직감, 예감, 느낌, 손을 좀 잘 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니까 잘 느끼신다는 거예요. 큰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할까 말까 할 때는 그냥 하셨으면 좋겠고요. 살까 말까 <laughs> 할 때는 안 사시면 돼요. 갈까 말까 할 때는 가시면 되고.
태어난 월에 따른 복과 뭐 성격과 뭐 이런 게 있겠지라는 생각에 질문을 드려봅니다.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있겠죠? 아무래도? <laughs> 이게 사주 철학 하시는 분들은 참 부러운 게 달별로 일별로 이게 통계라든지 정리된 것들이 있어서 특징들이 참 설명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네는 0으로 하기 때문에 설명하기가 약간 조금 어렵거나 제가 좀 버벅거릴 수가 있는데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음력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음력 1월달이신 분들은 약간 자수성가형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성격이 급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욱하고 급하더라도 자기 성공까지 끌어내는 힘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자수성가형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1월달이신 분들은 지니고 있는 복이라고 하면 자식복, 이름이 날리는 명예가 높은 자식을 낳으실 수도 있고 자식으로부터 복을 더 가지고 오실 수 있는, 복을 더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큰 복이 있습니다. 2월달 분들은요, 총명하신 게 있어요. 굉장히 똑똑하시고 인간관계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2월달이신 분들이 복을 하나 가지고 태어났다면 인복, 돈복, 개인적인 제 견해지만 손을 좀 잘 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손이라고 하면 왜 손 없는 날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귀신을 손이라고 많이 해요. 귀신을 많이 타기도 하고 조상님들을 잘 타기도 하시고 잘 느끼신다는 거예요. 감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촉도 좋으시고 꿈도 잘 맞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3월달이신 분들은요, 굉장히 성품이 올곧으신 분들 많으시고요. 그리고 도덕적인 기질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은 직장 생활을 하시든 뭐 내가 사회에 나가서 사업을 꾸려 나가시든지 간에 명예운이 조금 높으시고 좀 진급운이 좋으셔서 남들은 힘들다는 진급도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넘기실 수 있는 그런 운들이 좀 있으십니다. 4월달이신 분들은요, 굉장히 자유분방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자유를 추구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런 분들은 내 머리 위에 누가 있는 걸 제일 싫어하시고 좀 역마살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어디든 이동하시거나 돌아다니셔야 되는 분들이셔서 아무래도 직장 생활은 약간 조금 힘드신 분들이 많으시죠. 사무직이나 이런 직장은. 그리고 마찬가지로 4월생이신 분들도 감이 굉장히 좋으세요. 직감, 예감, 느낌, 배우자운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아요. 가지고 태어난 복이라고 하면. 5월생이신 분들은 의리가 굉장히 있으시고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게 조금 좀 나뉘어져 있으세요. 뚜렷하시고 확실하시고 중심이 좀 잘 잡혀 있으신 분들이시고 복이 참 여러 가지로 지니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명예도 지니고 태어나셨고 배우자운도 돈복도 마찬가지로 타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으세요. 대체적으로 보면 형제로부터 좀 마음을 쓰일 일이 굉장히 많고 가족으로 인해서 속상할 일들이 많고 또 내가 책임감이 강하다 보니까 가장 아닌 가장으로 생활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지요. 6월생이신 분들은요, 일단 자존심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런데 자존심은 높지만 이분들이 걱정 근심이 굉장히 많아서 앞에 있는 걱정을 끌어다가 갖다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러다 보면 기회를 놓쳐요. 이렇게 할까 말까 할 때는 그냥 하셨으면 좋겠고요. 살까 말까 <laughs> 할 때는 안 사시면 돼요. 갈까 말까 할 때는 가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6월달이신 분들은 대신에 귀인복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끌어주는 사람이 좀 나타나시거나 아니면 나를 응원해주거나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혼자는 절대 못 가시는 분들이라서 힘내셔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제가 6월생이에요. 전 이거 진짜 극공감 같아요. 극공감.
아, 진짜요?
네.
<gasps> 어떡해. 화이팅!